대표님, 국가 자격이 된 반려동물 행동 지도사, 이거 요즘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이 딸 수 있는지 문의들이 많다 그러는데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.
네.
개가 바라보는 세상.
아, 진짜 자격증 하면은 아주 그런데 나도 이거 자격증 없어요. <laughs> 나도 안 땄는데.
아니, 대표님 너무나도 많은 자격증이 있잖아요.
어, 아니야. 뭐 굳이 이렇게까지 필요 있을까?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그렇죠. 그 지금 무언가가 반려동물 쪽에 관심이 많고, 그렇죠. 그리고 또 앞으로 이 직종에 대해서 어, 미래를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자격증일 수 있죠.
네.
있는데 이게 현재까지 우리나라에 나왔던 자격증들이 그냥 뭐 굉장히 그냥 좀 쉽게 딸 수 있다라는 인식이 조금 많이 돼 있어서인지 모르겠는데, 어, 굉장히 이게 뭐 되게 쉬울 거라고 생각하고 다 이렇게 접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저한테도 이게 문의가 좀 많이 와요.
네네.
많이 오는데, 요거를 그냥 뭐 어렵게 듣지 마시고 제가 그냥 설명 그냥 쉽게 해드릴게요. 쉽게. 그래도 국가 자격이에요. 쉽지는 않겠지.
네네.
그 저는 사실은 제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을 해. 그냥 일반인들, 보호자분들이 이렇게 쉽게 딸 수 있는 자격증은 절대 아니다. 아니다.
음.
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그 아니다라는 이유가 뭐냐면, 첫 번째, 일단은 어, 자견이어야 돼. 내 앞으로 등록되어 있는, 칩이 들어가 있는. 그치?
네네.
박보현, 내 이름. 그렇죠. 그럼 내가 시험을 보려면 일단은 기본이 시험을 보기 전에 내 앞으로 등록되어 있는 나의 자견이 있어야 돼. 그쵸?
네네.
음, 내 이름으로 되어 있어야 돼요. 그 보호자여야 돼. 어, 그럼 돼. 일단. 되는 거예요.
네.
자, 좋아. 여기까지. 두 번째. 자, 일단은 필기시험은 약간 빼놓고. 자, 이제 실기시험을 준비해야 되잖아. 이게 필기시험과 실기시험이 나눠져 있어요.
네.
자, 이제 실기시험을 봐야 돼. 그런데, 자, 이 필기시험의 항목이 굉장히 많단 말이죠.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반려동물 행동지도사만 치셔도 이제 어떤 기술을 다 가르쳐야 되는지 이제 나와 있단 말이야. 그런데요, 이게 보통 내용을 보면은 이게 이제 우리나라 이제 훈련사 자격증 삼 급, 음?
음.
상급 보통 상급 정도에 해당되는 기술이 일단 기본이 들어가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훈련사 상급은 딸 수 있을 정도의 능력치가 일단 돼야 돼.
네네.
그만큼 훈련이 되어 있어야 되고, 거기에 추가적으로 한 세네 개 정도의 기술이 더 부여가 된단 말이죠. 갑자기 중간에 하우스, 뭐, 뭐 지저 등등등 여러 가지가 좀 있어.
네.
자, 그러면 우리 집 반려견과 내가 이 자격증을 따기 위해서 실기시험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, 그럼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런 항목들이 쉽냐 이거야.
안 그렇죠.
훈련사들도 뭐 그렇죠. 뭐 몇 개월이든 일 년이든 돼갖고 겨우 따는 이런 훈련사 자격증도 따, 어렵게 따는데, 이 국가 자격이란 말이죠. 거기다.
그런데 이거를 되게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죠.
네.
우리가 예전처럼 내 자견으로 등록이 되어 있지 않아도, 되어 있지 않아도 어, 저 훈련 잘 되어 있는 개를 빌려다가 시험을 볼 수 있는 이런 자격증이 아니란 말이에요.
음.
음, 그러니까 심지어는 우리나라에 있는 지금 현재 있는 훈련사들도, 어? 특급 훈련사들도 내 자견이 내 앞으로 없으면 이 자격증 시험 못 봐요.
어.
<laughs> 그렇잖아.
아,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자견도 없는데 뭔가 어 은퇴 후라든지 뭐 이렇게 뭐 가게 하나 해볼까처럼 어 자격증 한번 따볼까 이게 되지가 않다는 거죠.
그런 분들은 아예 이제 접근 불가피하고, 적어도, 그러니까 기본이라는 게 그거란 얘기죠.
아,
기본이, 그렇죠. 내 앞으로 등록되어 있는 자견이 있어야 돼요. 또 그 반려견과 합을 맞춰서 훈련을 시켜야 되고, 그게 일단 기본적이란 말이죠. 그럼 필기를 좀 넘어가 볼까요? 필기? 이게 지금 현재 우리나라도 이제 시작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뭐 어디에 뭐 교보문고 가서 어디 뭐 서점, 서점에 가서 어 반려동물 행동지도사 국가자격 뭐 문제집 이런 거 없단 말이야. <laughs> 없어요.
네네.
없어. 그럼 항목, 항목, 항목은 많은데 우리나라에 그런 전문 서적들이 얼마나 있냐는 얘기예요.
음,
어? 얼마나. 어? 그리고 그런 전문 서적들 보면은 이게 한 권, 두 권이야? 예를 들면요.
네네.
뭐 위탁에 관련된 거, 아이들 케어 관리, 훈련, 기술 부분부터 여러 가지 지금 이 항목도 굉장히 많은데 그 공부를 다 하려면 책 이만큼 쌓아두고도, 그쵸? 범위를 모른다는 거죠.
음.
음. 그러니까 이게 이거 뭐 단기간 내에 무슨 뭘 해가지고 딸 수 있는, 뭐 공부를 할 수 있는 이런 부분은 아니다라는 거예요. 다만 우리나라의 관례가 되게 잘못된 게 좀 있어. 초창기의 자격증은 국가 자격이라도 쉽다.
아, 좀 알리기 위해서라든지.
거의 알리기 위해서 거의 거저준다. 이런 잘못된 인식들을 갖고 있더라고.
아,
그렇잖아. 보, 보편적으로 보면 그렇잖아요.
그럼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?
절대 아니에요. 절대 그러면 안 되고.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정말 그냥 제 생각이에요. 제 생각인데 전 이거는 어 그냥 보통 한 대학교 가서, 응?
네네.
나이를 떠나서 대학 다시 가서 한 사 년 정도 공부하면서 준비하고 뭐 그 정도는 돼야 이거를 좀 따를 수 있지 않을까?
네. 네네.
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하네요. 아니면 뭐 그럴 수 있죠. 뭐 우리 같은 사람들이 공부했으니까 그래 뭐 이 학에서 행동학에서 뭐 나오고 행동심리학에서 뭐 나오고 라고 추려서, 그죠? 뭐 학원비 천만 원, 이천만 원 받고, 그죠? 뭐 그렇게 해서 자격 시험 보는 데까지 뭐 해드릴 수야 있긴 하겠지만 그게 정상적이란 얘기죠. 그러니까 좀 어렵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. 그러니까 그냥 뭐 조금 어디 여기저기서 돈 조금 내고 딸 수 있는 자격증이 절대 아닌 것을 좀 아셔야 될 것 같고, 이 자격증을 준비를 하시려면, 음?
일단은, 그쵸? 자격이 있어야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또 이, 이 자격증을 딸라고 개를 빌미로 개를 사서 키워서 훈련을 시켜서 이건 되게 나쁜 거고, 그러시지 않길 바라면서 어, 하여튼 자기 조건에 맞으시는 분들은 가능하시겠지만 너무 쉽게 보시면 안 된다. 이 정도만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.
네, 그러면은 좀 정리를 하면은 어, 박보연 훈련사가 얘기한다. 개판 우습게 보지 말아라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네.